감사관학교, 알오티씨, 오견학, 간부사관, 해병대, 켈로, 대호연, 오견학, 여성공동체, 자유마을. 정말 여러분, 우리가 이겼습니다! 이 정도 열기는 돼야 우리 국민들이 이 광화문을 믿지 않겠습니까? 그렇겠죠? 맞습니다. 바로 심장이 펄떡펄떡 뛰는 소리를 여러분들이 지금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법이 무너지고 경제가 무너지고 안보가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져서 대한민국이 지금 지워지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 무소불위의 일 인 일당 독재 체제가 완성되고 있습니다. 이거 되겠습니까? 안 돼요! 척결하자!
이것만 해도
지금 대한민국은 히틀러보다도 더 교활하게 일당 독재, 일당 의회 체제, 법독재를 구축 중에 있습니다.
벌써 좀 있으면 추워진다.
국회는 헌법 위에 있고 다수 의석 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인정하는 다수 의석이 아닙니다. 불법으로 부정으로 당선된 자들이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헌법 위에 군림하고 이재명 왕국을 건설했습니다.
교회에서 천원 주고 산대.
최근에는 입틀막 악법, 이제는 국가가 사실상 모든 것을 검열하겠다.
완전히.
빨갱이들까지도 야 이건 안 되겠다 하고 우려할 지경이 됐습니다.
안 하려고.
이게 지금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누가 막아야 됩니까? 우리 광화문 국민들이 막아야 합니다. 자, 여러분, 지난주에도 우리가 강조했습니다마는 나라 빚이 사천육백삼십이조 원. 그런데 어떻게 속이겠습니까? 천조 원 조금 넘는 걸로 속이고 있죠. 그림 보십시오. 응애하면은 구천만 원 딱지가 딱 붙습니다. 젊은이들 미래를 누가 훔쳐갔습니까? 이재명! 그런데도 덮어주기 하겠답니다. 환율이 천오백 선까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천오백이 넘으면은 이 나라는 끝장납니다. 그런데도 퍼주기를 하겠답니다. 국민의 삶은 붕괴되고 기업은 가게는 동시에 압박을 받습니다. 공장이 심야에 공장을 돌린다고 성황이라고 찾아가 봤더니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와서 한밤중에 면세되는 전기를 쓰더라고 기업이 밤중에 공장을 돌릴 지경이 됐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됐습니까, 여러분? 문재인이라는 놈이 원전을 갖다가 파괴하고 원전 안 한다 할 때부터 예견됐던 일인데 그 후유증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미래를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그런데 생명줄 버리고 세세하면서 나라 망치는 중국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우동문이 얘기했지만은 노동신문 개방, 이거 뭡니까? 간첩 세상 만들고 지령 이제 아유 대놓고 받겠다는 소리 아닙니까? 이재명이 얘기했습니다. 국민들 빨갱이 될까봐 노동신문 못 보게 막는다. 이 무슨 시다락 까먹는 소리입니까? 노동신문이 무슨 무슨 언론입니까? 선전지입니다. 선전지. 이거 보고 북한처럼 물들어라 이겁니다. 이게 대통령이 하는 소리입니다. 이런 자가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재명을 척결하라!
척결하라!
자, 여러분, 국민에게 주권이 있다고 했고 모든 주권은 국민이 행사한다고 헌법에 되어 있습니다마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국민을 지키려고 했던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십 년 구형을 받았습니다. 억지로 맞춰가지고 내란이 맞은 상태로 요따위 쑥 가도록 합니다. 여러분, 국민 위에 국회가 있고 국회 위에 민주당이 있고 민주당 위에 일 인 독재, 간첩이 점령한 세상, 범죄자가 왕인 세상, 이런 세상을 원하십니까, 여러분? 아니다! 아니죠? 네. 그래서 우리 광화문이 굳건히 지켜야 됩니다. 다음. 그래도 우리가 법치가 죽던 날 장동혁이 스물네 시간 이렇게 하는 걸 보고 그래도 이제 조금 싸울 줄 안다. 정말 우리 의장님 늘 강조했던 제대로 좀 싸우라는 얘기를 이제 좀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뭘 알아, 알기는.
그들에게도 힘찬 격려를 보내줍시다.
알면은 광화문으로 나와야지. 무슨 항상 그냥 한동훈, 이준석 그냥 똑같잖아.
봅시다. 여러분, 법치 위의 국민 오 년 생각 짧다고 얘기하는 이재명의 장기 집권 구풀대기, 국민 위에 있는 이들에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국민저항권밖에 없습니다.
응? 제스처만 하고 뭘 그냥 광화문에 와봤어? 그 맨날 속아. 미친, 아이고 또라이들.
목숨 걸고 외친 사람이 있을 때, 그런 선지자 지도자가 있을 때 함께 싸웁시다!
어이구 어이구.
싸우자! 싸우자! 모두 하나로 뭉쳐서 독재를 막고 자유 대한민국을 끝까지 지켜내자! 지켜내자!
다.
지켜내자! 여러분, 우리가 주인이라는 사실을 잊을 때 지금 앞에서 말한 우려가 모두 그대로 우리에게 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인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을 때는 이 나라는 반석같이 튼튼하게 우리가 지켜낼 수 있습니다.
제대로 싸우면 광화문하고 손을 잡았어야지. 그게 그냥 사인이지. 뭐 지 혼자 그냥 무슨 그냥 싸운다고 어쩐다고 오지도 않는데 무슨 맨날 그냥 이준석 때도 그냥 하나로 뭉쳐야 된다.
우리가 주인이다! 주인이다! 사일구 오일육 정신으로 썩은 곳을 도려내자!
한동훈 때도 하나로 뭉쳐야 된다. 지랄 떨더니 그냥 결국 윤석열 대통령 탄핵시키고.
도려내자!
에휴,
도려내자!
에휴,
끝났지? 자, 지금부터 이제 한 분 한 분 올라오셔가지고 여러분과 피 끓는 자리를 만들 것입니다. 우리 호랑이 장군이라고 이름 나 있는 윤학용 대한민국 호국 통일연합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에휴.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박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바람이 부나
추우나 더우나 낮이나 밤이나 오직 한마음 난파 직전 절체절명의 이 나라를 구원하기 위해서 원근 각지에서 만사를 전수해놓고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여러분 한 분도 빠짐없이 업어드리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의 기본 사업, 우리의 공동 목표는 이 땅에서 주사파를 척결하고 공산주의를 박멸하는 열공이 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분, 그동안 축적된 울분과 분노를 애국을 향한 에너지로 승화시키는 의미에서 안 맺힌 절규 열공을 이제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삼 년 기, 삼 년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준비되셨습니까? 네! 열공! 친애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그리고 위대한 애국시민 여러분, 오늘 토요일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마지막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는 영혼 발치라고 염원을 드리겠습니다. 시대의 선지자 누가 뭐래도 난세의 구국의 영웅이신 전광훈 목사님 뜻을 받들어 나라를 지키고자 비통한 마음과 비장한 각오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무도한 현 정권의 탄압에도 굴하지 않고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나선 여러분의 뜨거운 열기에 다시 한번 감사와
맨날 당해, 당해. 맨날 당하면서 맨날 그냥 쪽쪽 빨어. 아유 진짜 미련하고 어리석은 놈.
지금 대한민국은 건국 이래 최대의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응.
이재명 정권은 헌법 가치를 유린하고 사법 시스템을 장악하려 하며 심지어 국민을 선동하고 표현의 자유마저 억압하고 있습니다.
운동권 척결 그러니까 좋아갖고 그냥 어? 뭐 민주당을 향해서 운동했던 사람들이 뭐 그냥 응?
국방과 안보의 근간마저 흔들려는 이입니다.
다 세우는 것도 모르고 그저 그냥 내가 세움받겠구나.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예!
응.
이재명 정권은 국방부 훈련을 통해 무기 도발하더라도 대응 사격을 자제하라고 말도 안 되는 지시를 했습니다. 또한 간첩 색출의 최전선에 서야 할 정보기관의 기능마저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국민이 위임한 권력을 사유화하려는 시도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동의합니다!
국민 여러분, 더 이상 실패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걱정합니다.